아까 전화 못 받으신 마지막 인터뷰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드론 전문가 김익환입니다.
<laughs> 아니, 지금 태풍이 오는 현장에 나와 있는 김익환 리포터? <laughs> 아니, 바람 소리 왜 이렇게 많이 불어요, 지금?
아, 잠깐만요. 잠깐 세울게요.
아니, 나, 뭐, 기상캐스터인 줄 알았, 아, 예.
예, 됐어요. 아, 안녕하십니까.
아유, 태풍, 그냥 태풍에 눈에 들어가 계신 줄 알았습니다.
아, 무슨 대회 얘기하면서 대회 참석하지도 않은 사람한테 왜 전화를.
아니, 그, 저, 저, 뭐, 무슨 일, 뭐, 뭐 하고 계세요, 지금?
아, 지금 자전거 타고 있습니다. 살 좀 빼느라.
아, 계속 타시는군요, 자전거를.
그럼요. 살 빼야죠.
아, 또 살 빼신다고 또 고생이 많으십니다. 요즘에 전문가님 어떻게 지내세요?
어, 요즘에 다이어트도 하고, 그다음에 뭐 낚시도 다니고, 캠핑도 다니고.
네. 아, 드론은, 드론은 이제 버리셨어요?
아니, 드론은 뭐 프리스타일 간간히 날리고, 이번에는 요번에만 좀 사정이 있어서 대회를 참석 못했고요.
네.
다음번에는 이제 이 차 때 참석할 예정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 다른 게 아니고, 전문가님께 여쭤보고 싶었던 게 있었어요. 우리 초보자분들, 그리고 프리스타일 하시는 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clears throat> 그, 다름이 아니고, 그 있잖아요.
네네.
비행 승인하는 거.
비행 승인이요?
네, 비행 승인 내는 게 뭐, 어, 어, 뭐 어려워요? 비행 승인? 어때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거예요?
어,
대, 간략하게.
짧게 비행 승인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일단.
네.
비행을 하려면, 일단 잠시만요.
네.
이거 지금 너무 바람 소리가 심해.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이제 잘 들리시죠?
어, 네, 목소리 들립니다.
네. 네. 비행 승인은 두 가지가 있는데, 비행 승인이랑 촬영 승인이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내가 날리겠다라고 하는 비행을 해야 되는 것도 승인을 받아야 되고, 우리는 이제 드론은 FPV로 이제 카메라로 보고서 날리잖아요.
아,
그렇게 되면 이 영상을 녹화하게 되기 때문에 그 촬영 승인을 두 가지를 받아야 돼요.
네.
그래서 그 원스톱 들어가서 드론 원스톱 들어간 다음에 거기서 두 가지를 한꺼번에 신청을 하면 됩니다.
네.
촬영 승인, 비행 승인.
아, 둘 다. 둘 다 신청하는데, 그게 신청할 때 뭐 막 쓰는 게 많이 있던데.
예, 그래서 그
그거 다 그냥 적, 네.
들어가는 거는 정보들은 거의 없고 일반적인 정보가 내가 어떤 드론을 날리는지 그리고 어느 지역을 정확하게 딱 지도로 찝어줘야 돼요.
네.
그래서 어느 지역에 몇 미터 반경으로 날릴 건지, 뭐 백 미터, 삼백 미터 반경으로 날린다.
아.
그러면 고도를 얼마큼 날릴 건지, 그리고 내가 날리는 기체들이 어떤 건지, 뭐 이런 정보들을 넣어줘요.
그럼 내가 날리는 기체들이 우리가 대부분 조립한 드론이잖아요.
그리고
그럼 뭐 어떤 식으로 써야 돼요?
뭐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 있는 그대로 그 프레임 이름을 씁니다. 그래서 브이엘, 뭐 브이엘 이십일이라든가 뭐 벡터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작성을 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저는 네, 그리고 저는 또 하나는 뭐 매빅을 날리니까 뭐 dji 매빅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두 개를 같이 넣거든요.
네. 아, 그냥 그 프레임 이름으로. 음, 음.
그렇게 하고 이제 항공 승인은 공항에서 받고 그다음에 촬영 승인은 군부대에서 받아요.
네. 아, 따로예요? 원스톱으로 하는 건데?
예, 예, 원스톱에서 승인을 따로따로 내주기 때문에 그 저 같은 경우에 이번에 당진 뭐 찍느라 당진에 한번 해봤는데 거기는 청주공항에서 이제 비행 승인을 내주고 그다음에 몇 사단인지는 모르겠는데 거기서 군부대에서 이제 항공 승인을 내, 촬영 승인을 내줬는데 뭐 일반적으로 비행을 허가한 지역도 혹시 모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내거든요, 일부러.
네네. 네. 음, 네. 음,
혹시 못 날릴 수 있으니까.
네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승인을 받아보면 이제 뭐 그 비행 승인을 가끔 낼 때 여기는 비행 승인 허가가 필요 없는 지역이니까 조심히 날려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반려하는 경우도 있어요.
아, 반려가 오는데, 날릴 수는 있어요?
예, 근데 그거는 이제 우리가 굳이 예, 우리가 관여하지 않을 테니 너희가 조심히 날려라 하면서 그냥 반려하는 거예요. 뭐 승인해줄 필요가 없으니까.
어, 아, 그런 건 날리면 되는구나, 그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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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동안 이제 항공 촬영 승인만 받고 날리면 되죠.
음, 그렇구나. 어쨌든 원스톱에서 신청하면 다 할 수 있는 거고요.
한 방에 다 됩니다. 예, 한 방에.
아, 그렇게 어렵지 않군요.
그리고 그 비행 파일럿 같은 경우에도 정보를 집어넣어 놓은 상태에서는 불러오기가 가능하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정보를 불러올 수가 있어요.
네. 네. 아, 한 번 입력하면, 어, 그러면 굉장히, 쉽- 네, 굉장히 쉽게 하겠네요.
예, 예. 그래서 그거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면 안 되고
처음에 한 번만 어렵지.
한 번만 해놓으면 쉽게 할 수 있고요.
네. 네.
그리고 그 우리 같은 경우에 이제 비행장에서 연습을 할 때도 이런 것들이 이제 승인이 필요해서 한 달 단위로 받아주면 좋아요.
네.
max가 한 달이거든요, 기간이.
아, 한 달 단위로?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번씩, 예, 한 번에 한 달 번씩 이렇게 승인을 받아놓으면 뭐 비행 승인이야 당연히 비행 허가 지역에서 우리가 날릴 테니까 이제 촬영 승인 정도만 한 번 받아주면 이게 촬영 승인을 받는 이유는 거기에 어느 군사 기밀, 뭐 군사 지역이나 뭐 군사 보안 사안들이 찍힐지 몰라서 이제 승인을 받는 건데 거의 대부분은 뭐 이제 저희는 받을 수가 있어서.
음, 아, 그렇구나. 음, 아, 그리고 나 궁금한 게, 만약에 제가 이제 드론 전문가님하고 같이 비행을 하러 가요, 거기에. 그럼 저도 그냥 따로 또 받아야 되는 거예요?
네네. 그렇게 하든가 아니면 한 사람이 비행자를 두 명을 예, 등록을 하든가.
한 사람이 여러 개? 음, 그렇게 하든가.
그래서 우리 대회에서 대회장에서 처음에 할 때 사전 선수 등록을 하잖아요.
네.
그러면 그 선수 등록을 할 때 협회에서 우리들을 다 집어넣어요, 그렇게.
아, 거기에서 비행을 한다고 하는 거구나. 하고 하는 거구나.
예, 당연히 하고 하죠. 그 촬영 승인을 다 받고 비행 승인을 받고 그렇게 해놓고 대회를 진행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아, 역시 전문가님이 다르시네요. 네.
그럼요, 당연하죠.
정보가. 네. 지금 시간이 늦으셨는데, 어, 집에 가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지금 복귀하고 있었습니다. 복귀하다가 너무 시끄러워서 이제 잠깐 세웠는데 어, 이제 다시 이제 또 열심히 타고 가야죠.
아, 네네. 얼른 복귀. 네. 복귀, 아, 조심해서 하시고요. 자전거 요즘 위험해요. 조심하세요.
알겠습니다. 충성 좋은 하루 되십시오.
네, 조심해서, 네, 조심해서, 아, 조심해서, 들어, <laughs>
오늘보다 내일이 훨씬 더 좋을 거고요. <laughs> 내일보다 모레가 훨씬 더 좋을 겁니다.
조심해서 들어가시고.
예, 레지스탕스 파이팅! 그리고 호석이, 호석이 대회 이 등한 거 축하하고, 어, 삼촌이 못 가가지고 미안한데 다음번에는 꼭 가줄게.
<laughs> 네.
레지스탕스 파이팅!
아, 역시, 알겠습니다.
할 말 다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인터뷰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네.
아, 전문가님의 마지막 정보까지 아주 그냥 유용, 유익한 시간이 됐을 것 같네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방송, 방송 마무리할게요, 이제.